카페 최적화 스펙 삼오공공공 알피엠 초고속 싸일렌더 PRO 이 점 영 업소용 믹서기 카페 대형 믹서기 PRO 이 점 영은 트라이탄 재질로 제작되었고 용량은 일 점 삼 리터이며 소비전력은 일오공공 와트입니다. 상품 가격은 오십구만 원이며 현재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상품평이 오십오 개 달렸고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추가적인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감이 탁월한 제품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바이타믹스 에이 삼오공공아이 고메 번들은 고객들로부터 높은 만족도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백삼십삼만 이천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프리미엄 패키지로 투엘과 일 점 사 L의 믹서기가 함께 제공됩니다. 만족도가 높은 상품평과 리뷰를 확인하시고 관련 영상이나 링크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바이타믹스 클래식 일 점 사 L 초고속 블렌더 이삼일공은 용량이 일 점 사 리터이며 소비전력이 일이공공 와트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재질은 트라이탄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전합니다. 상품평을 확인해보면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하니 신뢰성 있는 제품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십팔 퍼센트의 할인율로 오십육만 삼천삼백육십 원에 판매 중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만약 추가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물어주세요.